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구호 외치고 함께 찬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예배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예배는 하나님만 자랑하는 것.
예배는 하나님만 자랑하는 것.
우리 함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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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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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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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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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예물도 드립니다. 함께 모여 올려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평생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하심과 평안이 있게 하시고 주님이 채워주시는 풍성함과 회복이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중심과 소원이 하나님 아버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삶의 기준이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여기 무엇이 있나요? 언덕에 양들이 모여 있어요. 양들은 이곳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양들을 돌보던 목자들이 울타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목자들은 왜 울타리를 만들어 주었을까요? 바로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양들을 지켜주기 위해서예요. 목자는 울타리를 만들어서 양들이 목자를 멀리 떠나지 않도록 지켜주었어요. 또 위험한 짐승이 다가와 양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었어요. 이렇게 목자가 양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처럼 우리를 지켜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시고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시는 걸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남유다 백성에게 특별한 약속을 해주셨어요. 어떤 약속이었나요? 남유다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약속이었어요. 남유다 백성은 오랫동안 바벨론에 살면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어요.
그 사이 바벨론은 망하고 바사라는 새로운 나라가 세워졌어요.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 약속을 지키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키셨을까요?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바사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바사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유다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남유다 백성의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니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 바사 왕은 남유다 백성에게 그들이 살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유다 백성에게 아주 많은 것들을 주었어요. 바사 왕은 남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비싸고 귀한 금과 은을 주었어요. 또 많은 동물들을 유다 백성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망할 때 빼앗았던 성전의 물건들도 돌려주었어요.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것은 모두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어요. 남유다 백성은 바사 왕이 돌려준 그릇들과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필요한 성전의 물건들, 바사 왕의 선물들을 가지고 길을 떠났어요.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에 이를 때까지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어요. 드디어 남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남유다 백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남유다 백성의 마음은 아주 기뻤을 거예요. 예루살렘에 돌아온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기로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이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지켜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남유다 백성을 지켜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겠다고 하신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야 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함께 일어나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팔월 달엔 성경학교 하느라 우리가 말씀 암송을 하지 못했는데 구월부터 다시 말씀 암송을 하도록 할 거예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함께하는 말씀 암송이라 노래를 통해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화면을 통해 영상을 통해 전도사님들을 보지만 전도사님들은 친구들을 못 봐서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말씀 암송하는 영상이랑 그리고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들께 꼭 보내주세요. 우리 그러면 말씀 암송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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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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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지약 징겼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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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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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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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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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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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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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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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